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얼렁뚱땅 코딩 조립소의 루피쌤입니다. 오늘은 한국 생산성 본부에서 시행하고 있는 에스더블유 코딩 자격 중에 상급을 문제를 한번 같이 풀어보려고 합니다. 에스더블유 코딩 자격은 이 급, 삼 급이 매월 넷째 주 토요일 날 시험이 응시가 되고 있고요. 일 급 같은 경우에는 사월 십, 사월, 팔월, 십이월에 시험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 안내도 보시면 일 급, 이 급, 삼 급의 문항과 시험 방법이 조금 다르니까 그것도 한번 확인하시고요. 시험 시간은 일 급은 육십 번, 육십 분, 이 급, 삼 급은 사십오 분씩 되어 있고요. 시험은 엔트리와 스크래치 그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셔서 시험을 보시면 되고, 백 점 만점 중에 칠십 점 이상만 통과가 되니까 내가 더 잘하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공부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 급, 이 급, 삼 급의 시험 시간이 다르니까 이 부분도 꼭 확인하고 시험을 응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상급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급 문제 같은 경우 시험지를 처음 받으면 응시일과 수험번호, 성명 꼭 적어주셔야 되고요. 모든 시험지는 시험 보신 다음에 갖고 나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꼭 제출해 주셔야 되고요. 시험이 시작하고 나서는 화장실을 가실 수 없으니까 그 미리 갔다 오셔야 되고, 그리고 전화기나 뭐 이런 거는 당연하게 또 꺼 놓으셔야 됩니다. 답안 작성 요령은 처음에 시험을 보러 가시면은 바탕화면에 보면 에스더블유 삼이라는 이 시험 폴더가 있습니다. 얘를 더블 클릭하면 수험번호 빼기 성명이라고 있는데 이 부분은 마우스 오른쪽 버튼 하셔서 이름 바꾸기 해서, 어, 시험 보시는 수험번호와 성명을 적어 주셔야 되고요. 이거는 답안을 꼭 제출을 하고 퇴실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면 오늘 해볼 일 번부터 오 번까지의 정답 파일이 있죠. 얘를 더블 클릭해서 여서, 여셔서 여기에다가 수험 번호와 성명을 똑같이 적어주시고 답안을 작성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일 번부터 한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그 첫 번째 일에서 오 번까지의 과목 일 번은 문제 해결과 알고리즘, 어, 설계하는 문제가 되어 있어요. 문제 해결은 총 세 문제, 알고리즘 설계는 두 문제입니다. 그래서 총 오십 점이에요. 각 문제마다 십 점씩 배점이 되어 있습니다.
이 문제 해결 문제는 이 보기에 있는 내용과 이 문제를 읽어서 문제를 해결하면 됩니다. 그래서 시험을 푸실 때 이 첫 번째 이 윗부분부터 문제를 읽고 나서 아, 이거는 이런 문제구나. 그래서 보기는 이런 거야. 가부터 바까지 다 열심히 읽고 컴퓨터적 사고 요소도 다 열심히 읽고 나서 문제를 읽으면 너무 늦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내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가 뭔지를 먼저 파악하시는 게 좋습니다. 윗부분은 어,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부분이 아니라 지금 무언가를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을 얘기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문제를 보실 때는 이 문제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컴퓨터적 사고 요소 중에서 컴퓨터적 사고 요소는 여기에 있죠. 이 요소 중에서 이것은 이 요소의 이것 중에 라는 말일 거예요. 이 요소 중에 이것은 할머니 댁 가는 방법에 할머니 댁 가는 방법에 가에서 바까지 어, 과정을 순서대로 표현한 거래요. 순서대로 표현한 것이다. 그러면 순서대로 표현한 게 뭔지를 찾으면 되겠죠. 컴퓨터적 사고 요소 중에서 이 요소 중에서 할머니 댁에 가는 방법에 지도처럼 할머니 댁에 가는 방법을 단순화하여 표현한 것이다. 이 중에 단순화하여 표현한 것이 뭔지 알면 되겠죠. 그러면 컴퓨터적 사고 요소가 뭔지 좀 보겠습니다. 자료 수집이라는 거는 내가 어떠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기에서 본다고 한다면 할머니 댁에 가는 방법을 뭐 이것저것 다 찾아봤겠죠. 그 찾아본 거를 자료를 분석할 겁니다. 어떻게 가는 게 더 좋을지, 이렇게 가는 게 더 좋을까? 이런 걸 분석을 한 다음에 자료 표현이라는 거는 이거를 다른 사람이 보기, 뭐 내가 혼자 가는 게 아니라면 같이 가는 거라면 다른 사람이 보기 좋게 좀 그 표현을 해주면 좋겠죠. 뭐 이렇게 가면은 몇 분이 걸리고 이렇게 가면은 전철을 몇 번을 타야 되고 이렇게 가면 버스도 타야 되고 걷기도 해야 되고 뭐 전철도 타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사람이 보기 좋게 표로 만든다거나 그래프로 만드는 그 방법을 자료 표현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자료 표현을 했으면 이제 문제 분해를 해야겠죠. 버스를 타고 가는 게 더 좋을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우리 집에서 버스를 타고 가, 타러 가는 거기까지는 어떻게 가면 좋을지, 또 버스를 타고 나서는 거기까지는 또 어떻게 갈지 문제를 분해하는 겁니다. 잘게 쪼개서 분해를 해서 해결을 하는 거예요. 이걸 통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면 어렵잖아요. 근데 잘게 쪼개면 그 쪼갠 부분만 해결하고 넘어가고 해결하고 넘어갈 수 있도록 문제를 분해하는 겁니다. 추상화는 그러면 문제를 분해를 했는데 좀 이게 복잡할 수 있어요.
그 복잡한 것들이 불필요한 거는 제거하고 가장 필요한 것들만 남기는 거죠. 우리가 몇 시에 어디서 어떻게 만나가지고 그래 너는 뭘 갖고 오고 뭐 갖고 오고 뭐 갖고 와. 그래서 몇 시에 어디에서 타가지고 몇 시에 만나자. 이런 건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서울역에서 너는 뭐 쟤가 인천에서 출발하고 쟤는 서울에서 출발하고 쟤는 용산에서 출발하고 다 필요 없이 서울역에서 몇 번 출구 몇 시에 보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추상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내가 추상화까지 하면 다 필요한 것들이 모였잖아요. 그 모인 것들을 알고리즘화 하는 겁니다. 순서도를 짜는 거예요. 우리가 서울역에서 몇 시에 만나서 거기에서 어떤 전철을 몇 번 그 출구에서 타서 어디서 내려서 뭐 어떻게 가자. 그리고 점심은 어디서 먹, 점심은 몇 시에 먹자. 뭐 이런 것들이 절차화예요. 지금 되어 있는 것들이 이게 절차화겠죠. 그러면 자동화는 뭐냐? 우리가 절차화를 했으니까 이젠 직접 코딩을 해보는 겁니다. 코딩을 해서 어, 여기에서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하고 그거는 시뮬레이션은 말 그대로 시뮬레이션이에요. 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 병렬화는 우리가 뭔가 하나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하나하나 하나하나 해결해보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 동시에 실행을 해보는 겁니다. 그거를 병렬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할머니 댁 가는 방법을 순서대로 표현한 것은 무엇일까요? 알고리즘 절차와 순서도겠죠. 그러면 할머니 댁에 가는 방법을 단순화한 것은 무엇일까요? 단순화한 것은 추상화입니다. 이렇게 알아낸 이 정답을 이제 파일에다 한번 적어 볼게요. 알고리즘, 알고리즘과 절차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추상화였죠. 추상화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 이거 적을 때 수험번호와 성, 그 성명 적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꼭 기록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이진수네요. 재훈이는 디지털 신호를 이용해서 친구에게 암호를 보낸다고 합니다. 약속 정, 그 장소를 전달하려고 하는데 어, 문제를 볼게요. 재훈이가 친구에게 암호를 넣어 메시지를 작성하였다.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냥 보낸 게 아니네요. 암호를 이진수로 변환하려고 합니다. 그냥 보내면 모든 사람들이 다 아니까 암호를 이진수로 만들려고 한다고 해요. 학교 끝나고 아이스크림 먹고 같이 학원 가자. 컴퓨터 학원 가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여기에 사용한 이 문구들을 전부 다 암호화를 해놓은 겁니다. 지금 재훈이가 친구하고 같이. 그러면 학교의 암호는 학교는 이진, 십진수로는 영이고 문방구는 일, 피아노 학원 이, 아이스크림은 삼, 수학학원 사, 컴퓨터 학원 오. 십진수로 했어도 못 알아들을 건데 이거를 이진수로 바꿔서 암호를 보낸다고 하네요.
뭐 여기에서 학교라고 하면 영이라고 해서 영 끝나고 아이스크림 삼 먹고 같이 오 가자 이래도 못 알아봐, 못 알아들을 텐데 여기에서 더 보안을 강화하기 위해서 이진수로 바꿔서 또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럼 학교는 첫 번째 영이에요. 영. 영은 이진수로 표현했을 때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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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입니다. 어, 이진수 표현은 어떻게 하냐면 자릿수로 표현을 하는데, 어, 네 자리가, 어, 일, 이, 사, 팔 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 배는 이, 배는 사, 배는 팔이죠. 그래서 일의 자리, 이의 자리, 사의 자리, 팔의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이니까 영, 영, 영이겠죠. 일은 일의 자리만 있으면 되고 이는 이의 자리만 있으면 되고 삼은 삼의 자리가 없으니까 일의 자리와 이의 자리에 일을 해주면 일 더하기 이가 되는 거예요. 사는 사의 자리, 오는 오가 없으니까 사의 자리와 일의 자리에 일, 일. 그러면 일, 일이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일, 일이 아니고요. 사의 자리에 있는 일과 일의 자리에 있는 일이기 때문에 두 개를 더하면 사 더하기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 팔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팔의 자리만 일 해서 일, 영, 영, 영이라고 표현하면 되겠죠. 그러면 만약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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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되어 있으면 십진수 몇일까요? 팔 더하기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이겠죠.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이스크림이라고 했으니까 삼 해서 이진수 공공일일이 정답이 될 거고요. 컴퓨터 학원은 오니까 공일공일이 정답이 되겠죠. 여기에서는 꼭 이진수를 몰라도 이것만 툭툭 보면 눈치껏 그냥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또 정답을 한번 적어 볼게요. 공공일일이었고 공일공일이었죠. 이렇게 정답을 또 적으시면 되고요. 그럼 이번에는 삼 번 문제를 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삼 번 문제도 한번 보면 문제를 먼저 볼게요. 가 제품 다섯 개를 만들기 위해 가장 많이 필요한 재료는 무엇인가? 가 제품을 만들기 위해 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재료 A가 한 개가 필요하고 재료 B는 네 개, 재료 C가 두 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요 위에 있는 거는 뭐 문제를 읽었으니까 이거는 이해할 필요가 없겠죠. 제품 다섯 개를 만든다고 해요. 가장 많이 필요한 건 다섯, 하나를 만드는데 필요한 개수들이죠. 한 개, 네 개, 두 개, 어, 네 개가 필요한 B가 가장 많은 재료를 사용을 하겠네요. 그러면 가 제품을 다섯 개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 수량에서, 현재 수량에서 어, 아까 일 번에서는 현재 수량에서 물어본 게 아니에요. 그냥 단지 필요한 재료가 무엇이냐, 가장 많이 필요한 재료가 무엇이냐고 물어본 거고요. 두 번째 문제를 보면 가제품 다섯 개를 만들기 위해서 이 A라는 거는 현재 수량, 현재 있는 수량이 두 개가 있는데, 어, 몇 개를 더 추가해야 다섯 개를 만들 수 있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현재 수량이 두 개가 있는데, 어, 지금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A는 한 개가 필요하죠. 그러면 총 다섯 개를 만들기 위해서는 두 개가 이젠 있으니까 두 개를 빼고 세 개가 필요한 거겠죠. 이거는 어, 이렇게 그냥 제품의 개수와 여기 있는 개수를 이해하고 다섯 개를 만들기 위해서 몇 개가 더 필요한지만 생각해 보면 되는 문제죠. 그러면 이것도 문제를 푼 부분을 기록하도록 하겠습니다. B, 다음에 E는 세 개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알고리즘은 어, 코딩 하실 때도 계속 말씀을 해주시면 좋은데요. 이 모양은 굳이 아이들이 몰라도 문제는 푸실 수 있으니까 그래도 좀 설명을 해고 시-, 하고 싶다 아이들한테 그러면 이 동그란 거는 그냥 시작과 끝을 나타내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준비입니다. 준비. 컵라면을 준비했고 뜨거운 물을 준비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은 이 사각형은 처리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 부분은 입력을 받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타이머를 삼 분으로 입력을 했다는 거고요. 이거는 우리가 비교문입니다. 뭐뭐 했냐, 뭐 했냐, 조건문, 만약에 뭐뭐라면 뭐뭐가 아니라면 이런 블럭을 사용할 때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얘는 프린트의 결과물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컵라면이 완성된 거를 보여주는 거죠. 그러면 이 부분을 문제를 풀 때는 원래는 이 보기에서 컵라면 조리하기의 이 부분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문제는 순서대로 적혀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나열되어 있는 게 아까처럼 절차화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어, 그냥 마구 적혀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글들을 마구 섞어 놓은 거예요. 문제니까요. 지금 얘가 문구가 여덟 개죠? 여기 있는 도형도 여덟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예요. 우리가 시험 볼 때 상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가지로 문제가 두 개인데요. 어, 이 두 가지를 문제를 해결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시험은 어, 연습하실 때는 다 이해하면서 하시면 좋아요. 이게 왜 이렇고 이렇고 아이들이 다 이해를 해야 프로그래밍 할 때도 도움이 되니까. 근데 시험을 볼 때는 시간이 짧은데 우리가 사십오 분밖에 안 되잖아요. 사십오 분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일일이 다 이해를 하고, 아 그래 뜨거운 물을 부었지? 턱, 어, 뚜껑을 열었어. 그 다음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다 읽어보기에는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메모, 어, 저는 메모 추가해서 좀 보여드릴게요. 컵라면과 뜨거운 물이라고 있지요. 그러면 컵라면과 뜨거운 물 긋겠습니다. 필요 없어요. 컵라면과 뚜껑 열기, 컵라면과 뚜껑 열기 또 지울게요. 컵라면 뚜껑 닫기, 뚜껑 닫기 닫고요. 어, 타이머 삼 분 입력, 타이머 삼 분 입력 지우고, 컵라면 뚜껑 열기 있죠. 열기 지우고, 컵라면 완성, 컵라면 완성 있죠. 그러면 이제 마지막 남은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이 두 개가 어디에 적당한지 그냥 보시면 돼요. 컵라면 뚜껑을 열고 알람, 어, 이 울렸는가? 뚜껑을 열었는데 울렸는가 이상하죠? 뚜껑을 열었으면 뜨거운 물 붓는 게 맞죠? 컵라면에 뜨거운 물 붓기가 요쪽에 들어오는 게 맞고, 이번에는 타이머 알람이 울렸는가, 타이머를 삼 분 입력했으니까 알람이 울리는 게 맞죠? 그렇게 문제를 좀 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간단하게 빨리 해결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문제를 또 정답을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다가 컵라면 뜨거운 물 붓기가 정답이었고, 두 번째는 타이머 알람이 울렸는가가 정답이었죠. 네, 이렇게 됐고, 그러면 그 다음 문제도 설명 없이 그냥 빠르게 방금 했던 것처럼 한번 풀어볼게요. 친구 연락처 찾기. 아이고, 여기 누르면 안 되죠. 지우고 친구 연락처 찾기 있고, 연락처를 찾았는가 있고, 전화를 받았는가 있고, 통화하기, 통화하기 있고, 메시지 남기기 있습니다. 그러면 두 개 남았죠. 휴대폰, 휴대폰과 통화 버튼 누르기. 그러면 어떤 게 더 어울리는지 보면 돼요. 준비예요. 준비. 이 도형은 준비죠. 연락처를 찾으려면 뭐가 준비가 되어야 되죠? 휴대폰이 준비가 돼야 되죠. 연락처를 찾았으면 어떻게 할 겁니까? 통화 버튼 누를 거예요. 얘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어, 친구한테 연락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통화 버튼을, 연락처를 찾았으면 통화 버튼을 눌러야겠지요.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다 적어 보겠습니다. 휴대폰이었고, 두 번째는 통화 버튼 누르기죠. 통화 버튼 누르기까지 하신 다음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문제가, 어, 다섯 어, 문제는 해결이 된 겁니다. 다음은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다음 시간에 프로그래밍을 시작하도록 하고요. 문제는 이렇게 좀 풀어보시면 되고 상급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그 아이들하고 같이 문제 푸시고 또 시험도 한번 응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